이제는 키를 꽂아둔 채 잠시만 자리를 비워도 산업안전법 위반으로 벌금이 나옵니다. 그 해결책, 지문인식 안전장치입니다. 이 장치는 키 없이 지문과 NFC 카드로 시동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. 무단 운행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도 시동을 켜고 끌 수 있어 관리자가 현장을 직접 통제할 수 있습니다. 관리자는 스마트폰 앱에서 사용자 정보를 관리하며 새로운 지문을 등록하거나 기존 지문을 삭제할 수 있고,
다시 한번 눌러주세요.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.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.
운행 시간을 실시간으로 확인, 주행거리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리튬 지게차와 디젤 지게차, 어떤 모델에도 옵션으로 장착할 수 있습니다.